안녕하세요. 요리쌤이에요. 오! 안녕하세요. 요리쌤입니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뭐냐면 감자탕이에요. 이렇게 추운 날, 어, 낮엔 조금 더웠지만 그래도 이렇게 추운 날은 감자탕만 한 게 없다고 생각해요. 특히 이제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요런 것, 요런 시기에 진짜 많이 먹는 음식 중에 하나죠. 어, 회식도 좋고 여럿이 모여서도 싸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거를 오늘 만들 겁니다. 어, 쌈채소 중에 상추가 제일 싸죠? 아니야, 상추도 비싸요. 다른 쌈채소들 이제 좀 특이작물? 그런 애들은 더 비싼데 그나마 제일 싼 건 이제 상추긴 해요. 모르겠어. 요즘 채소값이 원체 비싸가지고. 일단 제가 여기 지금 준비해 놓은 거는 어, 이 뼈를 삶은, 삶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 거의 두 시간 정도 제가 지금 삶고 있는데, 이걸 내가 지금 이제 불을 끄고 한번 보여주자면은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여기다 바로 하기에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쪽에다가 삶아놨는데 한번 상태를 보여줄게요. 이게 제가 어떻게 삶았냐면은 여러분들이 보면 알겠지만 여기에 지금, 여기에 지금 기름기가 요 정도면 거의 안 뜬 상태예요. 돼지고기 뼈를 끓였는데 이렇게 기름기가 안 뜰 수 있는 게 뭐냐? 저는 이거를 세 번 삶아서 버렸어요. 세 번 삶아서 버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기름기가 별로 안 뜨는 거예요. 어, 어떻게 했냐? 먼저 물에다 담궈서, 근데 차가운 물 말고 미지근한 물, 미지근한 물에 담궈가지고 거기에 식초를 조금 넣어요. 식초를 조금 넣고 얘를 피, 피를 빼요. 피를 빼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따단딴 따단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계속 그 물에 담가 놓으면 안 돼요. 피가 어느 정도 우러나면 또 버리고 샘물하고, 또 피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버리고 샘물하고, 이걸 한 네다섯 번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뜨거운 물에, 어, 팔팔 끓은 물에 고기를 넣어요. 찬물부터 넣으면 고기가 질겨져요. 그러니까 육수를 빼기 위해서는 찬물부터 고기를 넣지만 이건 내가 고기를 먹기 위한 거기 때문에 어, 뜨거운 물에 고기를 집어넣어야 살이 어, 처음부터 계속 끓어가지고 빼빼 마르고 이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살이 촉촉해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갖고 한번 후루룩 끓여요. 후루룩 끓일 때 소주를 집어넣습니다. 뜨거운 물에 소주를 한 컵 집어넣고 뼈를 넣고 끓여요. 그러니까 물에 소주를 집어넣고 팔팔 끓여. 그 다음에 거기에 뼈를 집어넣어요. 핏물을 뺀 뼈를. 그 다음에 애가 화르르 끓어오를 때 분명히 거품 같은 게 올라와요. 그러면은 물을 다 버려요. 버리고 요 사이사이를 좀 흐르는 물에 여기 이제 고기 찌꺼기나 피 찌꺼기들 같은 게 이렇게 거품이나 어, 피가 굳으면 응고되잖아요. 그런 애들이 막 묻어 있어요. 걔네들을 사이사이 좀 잘 씻어내요. 흐르는 물에. 그리고 나서 한 번 또 후루룩 끓여서 버려요.
응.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물이 다시 됐잖아요. 세 번째 물이 됐을 때 저는 소금하고 후추 그리고 마늘을 넣고 한 번 또 끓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걸 또 버려요. 그리고 이게 이제 네 번째 삶아놓은 거예요. 네 번째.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거의 국물이 지금 보면은 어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어 이거를 보면은 이 정도면 돼지고기에서 기름이 없는 축에 속하는 거예요. 한번 보여줄게요. 돼지고기 육수라고 하기에는 기름기가 거의 없이 맑은 느낌이죠. 지금 간은 거의 안 된 상태예요. 음, 거의 안 된 상태고 진짜 기름기가 이 정도, 그리고 다른 뭐 넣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맑은 어, 갈비탕 느낌의 국물이라고 해야 되나? 뼈를 푹푹 고았을 때는 애가 뽀얗게 올라, 우러나잖아요. 근데 얘는 곰탕 마냥 그 국물이 고기로 우러난 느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얘 잡뼈 같은 경우에는 뼈 사이사이에 피가 많아가지고 너무 많이 우리게 되면은 뼈 누린내가 나요. 그러니까 사골도 적당히 우려 먹어야 돼요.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설명을 제가 좀 길었는데 요 전처리가 조금 중요해요. 왜냐면 여기서 잘못하면 고기에서 냄새가 정말 많이 나거든요. 아무리 내가 양념을 잘해서 그 감자탕을 끓여도 뭔가 양념이랑 믹스돼가지고 더 고기에서 누린내가 날 수도 있거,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맑게 국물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면은 국물이 엄청 맑죠? 요즘 보이시나 몰라요. 이게 지금 우리 집 잼통이야. 내가 잼 만드는 통. 아무튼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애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다섯 번째 끓일 때는 뚜껑을 꼭 덮고, 그리고 그 전에 끓일 때는 계속 뚜껑을 열고, 왜냐면 누린내가 뚜껑에 있는 수증기로 해갖고 다시 침투가 되니까 어, 계속 처음에 물 버릴 때는 뚜껑을 열어놔야 다 날아가요, 냄새가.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완, 완벽히 하얀 물에다가 이제 뼈를 담고 끓일 때는 뚜껑을 닫아서 수분감을 이렇게 입혀가지고 어, 거의 이제 찌듯이, 찌듯이 얘를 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물이 너무 많으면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육수가 모자르면 물을 더 첨가할지언정 처음부터 물을 막 한강처럼 해가지고 하면 뭔가 국물이 그래도 나름 지금 육수를 뺀 건데 국물이 너무 허여멀건해지고 진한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어, 고기가 살짝씩 올라올 정도만, 그러니까 한 고기 높이에 있어서 한 팔이나 구 정도, 완전히 잠기게 하지 말고 한 팔이나 구 정도로 해갖고 어, 최대한 진하게 뽑는 요 방법을 좀 쓰면 좋아요.
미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살짝만 좀만 더 끓여놓을게요. 지금 거의 다 익었는데 어디까지 익어야 선생님 많이 잘 익은 거예요. 그러니까 뼈를 탁 분리를 했을 때 탁 떨어지면 좋긴 좋아요. 근데 어, 너무 탁 떨어지면은 너무 고기가 많이 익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힘을 살짝 가했을 때 쫙 찢어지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좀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에 준비해 놓은 거는 요거는 이제 백합, 생합이라고도 하는 건데 요거를 제가 준비했어요. 뼈를 몇 근 했냐고요, 저거? 세보지는 않았는데 한 이 킬로그램는 좀 넘을 것 같아요. 왜냐면 뼈 무게가 있기 때문에. 요건 지금 생합, 백합이라고 하는 건데 얘는 말 그대로 뼈를 안 먹는 애라서 어, 뭐라지? 깨끗하다 그래서 백합이에요. 요거는 클래미에서 구매한 거고 요것도 밑에다 깔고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저 왜냐면 저게 좀 들어가면 국물이 시원해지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지금 뼈를 삶을 국물에 먼저 감자가 잘 안 익잖아요. 여러분 감자가 잘 안 익잖아? 그러면 여기 이제 감자, 여기 감자를 조금 익힐, 익힐 수 있게 국물을 살짝, 살짝 해가지고 육수만 살짝 해가지고 육수를 지금 느낌을 보면은 거의 맑은 느낌이니까 이걸 이렇게 해갖고 야야야 정신 차려. 왜 그래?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그래 왜? 아, 얘가 좀 열어져 있었어. 얘가 살짝 불이 꺼진 상태에서 열어져 있어가지고 감자를 좀 먼저 넣을게요. 그래서 감자를 좀 더 좀 이 조금 익히고 감자를 좀 익혀줄게요. 다 못 먹으니까 조금 남기고, 그 다음에 이제 시래기를 시래기를 여러분 할 건데 여기서 조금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시래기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양념을 조금 해갖고 시래기를 넣을 거예요. 이거는 어, 우, 그거 있잖아요. 배추, 배추 우거지라고 해야 되죠? 시래기는 여러분 원래 무청을 말하는 거고 얘는 배추니까 그게 맞아요. 우거지.
시래기는 무청, 얘는 우거지. 우거지라는 뜻이 뭐냐면은 웃거지라고 해, 하는, 한다고 해야 되나? 웃거지가 이름이 변형된 거예요. 그러니까 겉 이파리. 겉, 모든 채소의 겉 이파리는 우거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무청만 시래기라고 하는 거예요. 나홀로 맛집님 한 개 감사합니다. 뭔데? 뭔데 별풍 주는 건데? 쏘지 마라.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찢어줘요. 이거 왜 찢이자? 이거 안 찢으면은 누가 하나 시래기 이거 이거 우거지 건져가잖아요. 그럼 다 가져가. <laughs> 그래서 살짝 좀 찢어주는 거예요. 먹기 편하라고. 한 번에 안 만드시나 보다. 뭘요? 뭘 한 번에 안 만들어요? 뭐를? 무슨 뜻이야? 한 번에 안 만든다고? 뭔 소리야? 이렇게 해서 찢어요. 여러분 감자탕 근데 내가 말을 이렇게 거창하게 해서 그렇지 쉽디 쉬워요. 그냥 애들, 애들만 몇 번 핏물 뺀 다음에 삶아서 버리고 삶아서 버리고 한 네다섯 번만 한 다음에 푹 끓여서 요 간만 맞춰서 먹으면 끝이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굳이 여기에서 물을 꼭 짤 필요도 없어. 다 넣고 끓이는 게 아니냐고? 뭐 뼈를? 아, 어차피 지금 저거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세팅을 좀 알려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먹을 때랑 또 손님 왔을 때 예쁘게 세팅하면 또 다르잖아요. 그래갖고 그래서 좀 그걸 알려주려고 그래요. 감자를 먼저 이렇게 해서 좀 익힐게요. 제가 이거를 진짜 좋아해요. 이거 이거 우거지 이거 너무 좋아해. 우거지 감자탕. 여러분들은 묵은지 좋아하시나요? 저는 우거지. 저는 요 맑은 국물이 더 좋더라고요. 물론 그냥 내 생, 나, 나 생각인데 좀 기니까 한 번만 썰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응? 시래기를, 나 자꾸 시래기라고 한다. 이 우거지를 여러분들이 삶아서 냉동실에 넣을 때는 한번 이 물이 있는 상태로 냉동실에 얼려야 돼요. 안 그러면 애들이 빼빼 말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좀 흥건하게 있는 상태로 어, 비닐에 넣던지 아니면 트레이에 넣어가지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어느 정도 찢어서 놔뒀죠. 여기에 이제 조금 양념을 해볼게요. 이야, 양념은 뭘 할 거냐면 이거는 그냥 집된장이 아니라 어, 재래식 된장. 그냥 아니 아니 그냥 그 재래 된장이라고 써져 있는 일반 시판용 된장이에요. 시판 된장. 된장 넣고, 된장을 넣고 고추장도 살짝. 내가 지금 여기서 좀 퍼갖고 갈게. 고추장은 된장의 절반 정도. 어, 근데 너무 많이 하면은 국물이 텁텁해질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부들부들해서 좋다고. 이렇게 해갖고 된장까지 했죠. 된장 고추장. 지금 넣은 건 된장 고추장. 그 다음에 후추도 약간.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춧가루 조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간장. 그러니까 거의 이제 이 지금 우거지가 좀 맛이 어 좀 어 그거 됐다고 해야 되나? 간이 됐다고 해야 되나? 살짝 이제 소금 소금도 살짝 넣어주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조금 묻혀줘요. 묻혀줘. 이거 무칠 때는 제가 뭐 어제 굴 무칠 때는 그냥 슬렁슬렁 숟가락으로 무쳤잖아요. 근데 나물이건 뭐건 이런 애들은 어떻게? 빡빡 빠락빠락 사이사이 양념이 좀 잘 배게끔. 요거는 미리 해서 냉장고에 넣어놔도 돼요. 감자 집어먹고 싶어? 감자 맛있지? 요냐. 응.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 내가 감자탕 국물에다가 된장을 풀지 않아도 어떻게 되겠어? 국물이 된장 국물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시래기에다가 양념을 이렇게 좀 해줘요. 아, 우거지에. 자꾸 시래기라고 그런다. 왜? 이거 다 써버려야겠다. 양념을 좀 많이 했어. 된장 양이 좀 많아요. 다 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튀겨도 쪄도. 저도 감자파. 저는 고구마 감자 중에 감자파. 여러분들은 고구마? 고구마가 더 인기가 많던데 보니까. 어, 저, 저는 중국 당면이든 뭔 당면이든 끓는 물에 넣습니다. 끓는 물에. 물이 끓어야. 끓어야 넣어요. 쌤, 이거 할 때 꼭 짜야 돼요? No no. 물이 좀 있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국물에 들어가는 거라. 어, 물이 살짝 있어도 되니까. 너무 막 물에 섞는 것처럼 하지만 않아도 돼. 그냥 살짝 물기가 있어도 되니까. 뭔가 그냥 막 끓일 수 있는 감자탕을 조금 더, 조금 더 신경 써준다. 그런 식으로 보면 돼요, 여러분. 그냥 해도 되지만 이왕이면 맛있게 먹자는 거지. 손에 물이 있어갖고. 이렇게 해주면 지금 어찌 보면은 고추장, 된장, 간장, 소금 이런 애들이 들어가서 말 그대로 간은 얘가 다 돼 있다고 보면 돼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좀 더 매콤하게 먹고 싶다 하면 어, 고춧가루를 더 넣고 매운 고추도 넣고 해가지고 좀 더 빨갛고 매콤하게 드시면 좋겠죠? 쌤 원래 어? 우거지 감자탕은 어? 그냥 된장 색깔이어야 되는데 왜 고추장을 넣어요? 살짝 넣어야 칼칼해. 왜냐? 어, 감자탕이 자칫 잘못하면 느끼할 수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겠어? 매콤함이 빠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고추장을 살짝만 넣어주는 거예요. 요 방법은 뭐 감자탕뿐만 아니라 그 있잖아요, 여러분. 저거 뭐야? 추어탕이나 장어탕, 오리탕 이런 거 할 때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감자 여기 잘 끓고 있죠. 감자 잘 끓고 있을 때 이쪽에다가 이쪽에 이제 넣어주고 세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좀 집어넣어주고 그다음에 이제 불을 꺼갖고 불을 꺼서 감자를 옮겨보도록 할게요. 뼈를 뼈, 뼈, 뼈.
뼈, 뼈, 뼈. 뼈, 뼈, 뼈. 뼈가 이제 어떤 상태가 돼야 조금 잘 맛있어 보이냐면은, 이렇게 뼈가 좀 완벽하게 좀 한쪽으로 슉 이렇게 분리될 때 있잖아요. 이게 좀 잘 익은 거예요. 보면은 한번 내가 이걸 해볼게. 이렇게 해서 갈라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탁 약간의 힘을 줬을 때 벌어지는 느낌. 그냥 홀라당 이게 아니라 살짝 힘을 줬을 때 이렇게 갈라지는 요 느낌이 좀 있어야 돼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살짝의 힘을 줬을 때 너무 막 팍 힘주는 거 말고 아주 살짝 살짝 힘 줬을 때. 그리고 너무 한꺼번에 확 벗어지면 너무 익은 거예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진짜 안 돼요. 왜냐면 그러면 뼈도, 뼈가 너무 익어갖고 뼈도 씹어 먹어도 될 정도로 막 그렇게 되고, 또 고기도 맛이 없어요. 고기도 맛이 없으니까. 맛있겠지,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이 없으면 이상하지, 이게. 그리고 내가 왜 여기를 이렇게 맑게 간도 되게 약하게 해서 이런 식으로 했냐면, 요 상태로 소금만 살짝 찍어 먹으면 그거예요. 그 뼈 수육. 그러니까 이 여기서 양념을 안 하고 요 상태에서 뜯어 먹으면 뼈 수육이 되는 거예요. 뼈 수육. 이거 봐봐봐, 이거 살. 살이랑 이거 봐봐. 그래서 시래기를 한쪽 면으로 해갖고 국물도 즐기고 양념도 즐기고 수육도 즐기고 이런 방법으로. 조개는 밑에 쪽에서 국물이 많이 우러나게끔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올렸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부어야겠지? 어우, 고기. 그래서 한꺼번에 다 됐어. 그 다음에 요, 요 시래기, 아, 요 우거지를 위에다가 덮어도 좋은데, 요 한쪽으로 해가지고 조금 뭐라 그러지? 어, 수육도 좀 즐기면서 나중에 우거지도 좀 즐기면서 그런 상태로 해보도록 할게요. 한쪽에다가. 나 이거 못 먹을 수도 있어, 다 오늘. 음.
그래서 근데 왜 우거지에다 마늘은 안 넣어요? 마늘은 국물에다가 마지막에 따로 넣으려고. 그래서 안 넣습니다. 마지막에 국물 아까우니까. 그리고 밥을 투하해? 저기다? 밥을 왜 투하해? 이따 밥을 이따 비벼 먹을 거예요. 밥도 좀 먹고 비벼 먹을까? 둘 다, 둘 다 할까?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쪽파를 한쪽 올려주고, 됐지? 그 다음에 요 깻잎, 깻잎을 이렇게 올려주고, 깻잎이 들어가야 맛있으니까 이렇게 고추 올려주고. 왜 저기서 지금 계속 끓이냐? 밑에 그 조개가 좀 익으라고. 밑에 조개가 조금 익으라고 계속 끓이는 거예요. 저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나는 뭐를 넣어야 되냐? 얘를 넣어야 되겠지? 마늘. 그러면 오늘은 어, 감자탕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는 그것도 넣을 거예요. 들깨가루. 여러분들 긴 들깨가루 좋아하잖아요? 안 좋아합니까? 좋아하지? 마늘을 한 숟가락을 집어넣어주고, 이제 좀 매콤 칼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고춧가루를 좀 한번 위에다 뿌려주세요. 저는 요 한쪽 면에다가만 마늘을 두세 번 집어넣을게요. 마늘 집어넣고, 또 이제 마지막에 모양이 예뻐야 되니까, 모양이 예뻐야 되니까 이거 뭐야? 홍고추를 위에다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끝났어요. 감자탕. 오늘 감자탕 끝났어. 끝, 끝. 그다음에 들깨가루 있다. 들깨가루.
너무 많이 뿌리면은 텁텁해질 수 있으니까 어, 조금만 먹다 모자라면 더 뿌리는 걸로. 이렇게 하면은 오늘 감자탕이 완성됐어요. 살짝 보여줄게요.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야야. 아우, 무거워. 무거워서 더 이상 못 들겠어. 아우, 너무 무거운데? 아우, 손 아파. 그렇게 해서 이제 감자탕이 완성이 됐으니까 우리 가서 먹어봅시다. 맛있게 먹어봅시다. 잠깐만. 여기 좀 정리 좀 하고. 어, 이제, 어, 쿡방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가서 먹어볼게요. 오늘 쉽게 끝났죠?